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애기조사입니다. 오늘은 낚시 영상이 아니고 뭐 정보 설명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2023년 PFC 판야컵 낚시대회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이 낚시대회에 대한 규정, 뭐 방법, 어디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 판야는 좀 색다르게 요번에 좀 하더라고요. 좌대 시설도 그렇고 뭐 떡밥도 그렇고 다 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좌대도 저희가 개인적으로 가져가실 필요가 없어요. 다 알아서 판야 제품으로 다 세팅을 해 주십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릴 테니 아무리 글을 읽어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조사님들은 제 요 내용을 한번 들으시고 숙지하신 다음에 참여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판야 카페, 네이버 카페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거기에 맨 위에 공지란에 보면 판야대회 낚시 참가 신청 방법이라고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거기서 참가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총 12개의 항목, 13개의 사항을 세밀하게 한번 읽어보신 후 그 규정에 맞춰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 내용을 하시기 전에 요 판야 공지가 나간 이후로 약간에 대한 불편하시게 생각하시는 조사님들이 계셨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각 뭐 조구사나 카페나 뭐 전체적으로 요즘에 뭐 시즌이 오는 바람에 대회가 많아졌는데 각 특성상 성격별로 다 낚시에 대한 규율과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불평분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왜 그러냐면 그 주최를 하는 입장에서 본인들만의 규정을 가지고 그 성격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규범 안에서 낚시를 해서 등수에 드는 것도 한 가지의 재미라고 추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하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요렇게 저희가 판야컵 낚시 대회를 이제 시작을 하고요. 요 밑에 보시면 총 대회가 예선 4전까지 있고요. 결승전이 한 번이 있습니다. 대회 일정은 첫 대회, 최근에 이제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대회는 2023년 5월 14일 일요일이고요. 인원은 100명 한정입니다. 그리고 2전은 2023년 6월 11일 일요일이고 예선 3전은 2023년 7월 19일, 아니다, 7월 9일이죠. 9일, 7월 9일이고 예전 4전은 2023년 9월 10일입니다. 여기서 이 4전까지 총 했을 때 1전에서 1위부터 10위권 순위자, 그걸 총 4전까지 1등부터 10등까지 그 순위자를 뽑아서 총 40명을 모시고 2023년 10월 8일, 10월 8일 일요일 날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대회 장소는 공주 자연농원 낚시터에서 하고요. 제가 애기조사가 딱지공주와 가영이를 낳기 전이죠. 벌써 가영이가 9살이니까 한 10년 전에 FTV에서 주관하는 내림낚시 프로연맹 낚시 대회를 제가 몇 년 동안 했었어요. 뭐 지금은 저희가 집이 멀기 때문에 딱 한 2년, 2, 3년 정도 하다가 이제 그거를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멀고 힘들어서 저희가 이제 그만두게 됐는데 그때 규정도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참가비가 중식 포함 5만원이고요. 중식 포함 5만원이고요. 그리고 예선 4전 동안 입상자 1, 2, 3등에게는 총 상금 100만원 상당의 순금 카드를 드립니다. 그리고 결승전 입상자 1, 2, 3등에게는 총 상금 1000만원의 상당의 순금메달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체 참가하는 예선전부터 결승전까지 참가 선수 전원에게는 판야 선캡과 떡밥 그릇 2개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행운상도 엄청 많은 판야 제품의 뭐 로드 가방이나 뭐 보조 가방이나 뭐 의자나 뭐 요런 제품들을 행운상 추첨도 하기 때문에요. 한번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행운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방식은 45분씩 4라운드입니다. 거의 대부분 제가 예전에 경기낚시 뛸 때 50분하고 10분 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총 3라운드를 했었는데 요번 판야에서는 4라운드를 하네요. 45분씩 4라운드를 하고 각 라운드 종료 후 45분이 끝나면 자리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올림 조점제입니다. 무조건 많이 잡아야 된다는 게 아니고 조점제라기 때문에 조점제가 뭘까 하시는 조사님들은 제가 그 뒤에 바로 조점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무조건 지정 칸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2국한대 한 대를 사용할 수 있고요. 요것도 튜닝도 안 돼요. 뭐 좀 더 길게 하려고 뭐 초리대를 더 긴 거를 쓰던가 뭐 바톤대를 더 긴 거를 써서 좀 변형을 시켜서 2국간대보다 긴 낚싯대는 튜닝이죠. 그런 제품은 안 되고 무조건 2국한대 외대로 낚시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장비는 제가 요렇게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의자를 세팅을 해줍니다. 판야에서 대단한 거죠. 어떻게 보면 판야에서 나오는 경기용 소자를 100대를 전원에다가 공급을 해드려요. 그걸 드린다는 게 아니고 몸만 가셔서 낚시를 하신다면 되는 거죠. 내 낚싯대만 들고 몸만 가져와서 찌하고 낚싯대만 이제 챙겨서 들어가서 그 자대는 다 세팅을 판야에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편하게 낚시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 경기장에 세팅된 장비만 꼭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봉돌, swivel, 편대 채비, 요 채비만 가능하고요. 반중력 채비, 얼레벌레 채비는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낚싯대가 낚시를 하다가 뭐 대물을 걸거나 잘못해갖고 채비가 터졌다 그랬을 때 예비 채비 2개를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예비 채비 3개가 다 소진 시에는 퇴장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채비로 많이 터지지도 않는데 예비 채비 포함해서 총 채비 3개가 다 터지면 그냥 이제 낚시는 퇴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떡밥은 지급된 떡밥만 사용해야 됩니다. 경기 당일날 떡밥을 참가 선수 전원에게 다 드릴 거고요. 사전에 다른 떡밥을 쓰는지 안 쓰는지도 아마 판야 운영진들이 다 관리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뭐 찌나 라인 기타 뭐 대회 규정은 제가 뒤로 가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 대회 규정입니다. 규정은 낚싯대를 총 2대까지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국한대로 하기 때문에 이국한테 로드 가방에 쌍포를 가지고 들어가셔서 한 대로 하다가 뭐 낚싯대가 부러지면 뭐 예비 낚싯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봉돌로 채비는 총 3개까지 아까 허용이 된다고 그랬는데, 원봉돌 이제 길이 기준도 있어요. 뭐 이거는 어디 가나 규정이 있기 때문에 원봉돌은 최종 봉돌에서 목줄까지 10cm 이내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최종 봉돌은 또 유동 봉돌이 되면 안 되고 줄에 묶여 있는 유동이 아닌 묶여 있는 봉돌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목줄은 말 그대로 바늘 목줄이에요. 원봉돌은 뭐 기둥 목줄이 없기 때문에 바늘 목줄 길이가 10cm가 돼야 되는 거고요. swivel은 기둥줄이 25cm 이내, 그리고 목줄 최종 봉돌에서 10cm 이내입니다. 요것도 최종 봉돌은 유동 불가고요. 편대도 기둥줄은 25cm 이내, 그리고 바늘 목줄은 최종 봉돌에서 10cm 이내입니다. 반중력 채비 불가고요. 그리고 낚싯줄의 최종 범위는 낚싯대 길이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25cm래요. 25cm가 넘어가면 안 되고, 평 길이가 총 예를 들어서 5m 2.9칸대가 기준점은 5m 22cm인데 4m 97, 그러니까 너무 짧아도 안 되고 너무 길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찌는 아까 말씀드린 두 개까지 허용, 찌는 세 개까지로 바뀌었다고 제가 들었어요. 찌는 기본 찌, 원래 하는 찌, 그리고 예비찌 두 개. 찌를 이제 털려서 잊어버려서 이게 불편하기보다는 경기 낚시 때는 그날그날 컨셉에 맞춰서 찌 부력과 찌 모양을 좀 틀리게 쓰시는 분들이 경기 낚시에는 많으셔갖고 총 예비 낚시, 저거 예비찌까지 해서 찌는 총 3개까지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찌는 45cm에서 75cm입니다. 그거는 찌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경기 낚시에는 무조건 케미가 달려 있어야 돼요. 전자찌도 케미가 달려 있다 그러면 가능하고요. 무조건 찌에는 케미가 달린 찌로 가능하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또 오셔가지고 또 케미 없는 찌만 갖고 왔는데 어떡하냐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무조건 케미 있는 찌로 갖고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찌 맞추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말씀 궁금하신 것들은 좀 자립찌. 자립찌가 뭐냐면 말 그대로 물에 들어갔을 때 이게 채비로 찌를 내리는 게 아니고 찌 다리에 무게가 있어서 찌가 자동으로 서는 걸 자립찌라고 합니다. 자립찌는 절대 안 된다고 해요. 여기도 왜 그러냐면 자립찌가 물이 고기들이 떴을 때 어쨌든 고기를 받아먹는 입질도 어쨌든 더 자립찌가 더 잘 볼 수가 있고, 어쨌든 자립찌는 무조건 안 되기 때문에 자립찌는 안 된다고 여기 규정에 써 있고요. 그리고 떡밥입니다. 그리고 바늘은 무미늘이어야 된다. 무조건 미늘이 있으면 안 됩니다. 무미늘 없고 바늘은 2본 이하에 대한 바늘 사용을 하고요. 호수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떡밥입니다. 미끼는 여기도 대단합니다. 예선 1전에는 경원, 아쿠아2, 블랙, 김밥 요 세 가지를 드린다고 그래요. 요 세 가지 안에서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다른 거 첨가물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예선 2전은 마르큐, 천하무쌍, 글루텐5 요 두 가지를 드린다고 그래요. 요 두 가지는 이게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지만 아시다시피 딱공밥 시초가 된 제품이 이 두 가지죠. 요 두 가지가 천하무쌍과 글루텐5가 딱공밥을 만들어 쓰기 시작한 첫 제품입니다. 그리고 예선 3점은 에코, 삼색어분, 비빔밥, 껌딱지 이렇게 드리고요. 예선 4전은 아쿠아2 블랙 김밥을 드린답니다. 그리고 결승전에도 경험께 확실히 많네요. 아쿠아2 블랙 김밥. 딱 요 세 가지씩에 대한 떡밥으로만 운영을 해갖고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왜 다른 건 못 쓰게 하냐, 이런 게 어디냐. 이거는 판야에 대한 규율입니다. 로마에 가면 <laughs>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냥 요런 거에 대한 불평불만을 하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 해서도 한번 다 똑같이 쓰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대회를 규정을 지키면서 재미난 낚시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계측은 크기 상관없이 붕어, 떡붕어, 잉어, 향어, 향붕어, 잉어, 6, 6가지의 어종에 대해서 모두 허용이 됩니다. 크기에 상관없다니까 무조건 잡으면 정읍만 되면 인정을 해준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득점 방식은 채비가 바닥에 안착 후 잡아내야 받아치기랑 떠있는 거 고기 뭐 잡아내는 거랑 뭐 몸걸림이랑 이런 건 인정이 안 된다 합니다. 무조건 정업이 된 걸 확인 후에 인정을 시킵니다. 대회에 가면 그 뒤에 다 이제 판야 운영진들이 다 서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뒤에서 지켜봐 주실 거고요. 그리고 순위 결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 2, 3, 4라운드까지 45분 경기하고 15분 휴식인데 15분 휴식한 동안 자리 이동을 하고, 그리고 자리 이동은 6칸씩 이동을 한다고 그래요. 6칸씩 이동을 한다니까 그거는 한 게임 하고 15분 동안 6칸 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상 조건은 5, 6, 7, 9월달 각 대회당 1등에서 10등까지 한 분들이 결승권을 받으세요. 그 결승전도 10월 29일 날 결승전 참가 자격을 부여되니까 무조건 대회 나가서 1등 안 하셔도 돼요. 10등 안에만 드십시오. 그럼 결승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회장에 들어가실 땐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그 카페 사이트에서 참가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신분증을 갖고 오셔서 개인정보를 다 안 보신대요. 성함하고 얼굴만 보신다니까 자기가 맞는지 확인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런 거는 어쨌든 판야에서 규정이기 때문에 지켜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특별한 기준은 다른 건 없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의도적, 옆에 사람들이 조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러시지 않겠지만 바닥에 안착되기 전에 받아먹는다고 의도적으로 그거를 막말로 까대기죠. 까대기를 하다가 1차는 경고고 2차를 걸렸을 땐 실격이랍니다. 그거 괜히 싸움 나지 마시고 그런 양심적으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결은 시상대 앞으로 6시 반까지 집결을 하셔서 인원 체크랑 본인 확인, 서류 확인을 하고 7시까지 그걸 하고요. 7시부터 자리 배정 추첨을 하고 경기장으로 입장을 합니다. 그리고 7시 반부터 8시까지 이제 대회 준비를 하고 7시, 7시 반에 자리 배정을 추첨을 해서 경기장 입장을 할 때 본부석 앞에서 떡밥통이랑 떡밥을 주신다니까 거기서 사용할 떡밥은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실 때부터 떡밥 가방 같은 경우는 로드 가방 외에 다른 가방을 아무것도 못 갖고 들어가세요. 딱 로드 가방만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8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11시 45분에 끝나서 시상식을 하고 12시부터 시상식을 하고 12시 반에 폐회식을 한 다음에 12시 반부터 점심을 먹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찌맞춤입니다. 찌맞춤에 제가 여기 이렇게다가 띄워갖고 보여드릴 건데 케미 뭐 고무를 기준점으로 케미를 끼는 밑에 검정 케미 고무까지 바늘을 뺀 상태에서 0점 조절을 하실 때 딸깍 맞춤이 되셔야 돼요. 이게 중간 지금 옆에 보시면 중간처럼 뭐 더 위로 올라와서 한 목이나 두 목에서 맞춰갖고 뭐 세 목 낚시를 하신다던가 그건 어떻게 보면은 마이너스 낚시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나 한 목을 따고 난 세 목을 한다. 그건 마이너스 낚시가 아니지만 세 목을 딴 상태에서 네 목을 한다 해놓고 갑자기 게임을 하시다가 입질 없다고 세 목을 땄는데 막 한 목만 내놓고 하시는 분들, 그건 분명히 마이너스 낚시입니다. 그런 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딸깍 맞춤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요거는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맨 왼쪽을 보시면 이건 케미 고무 없는 찌잖아요. 요거는 사용 불가입니다. 그리고 채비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원봉돌, swivel, 편대고요. 그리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거죠. 조점제라는 걸 제일 궁금해 하세요. 조점제는 말 그대로 뭐냐면, 저희가 십몇 년 전부터 낚시대회를 했을 때도 조점제를 했었어요. 내리낚시 제가 프로연맹에서 이제 한 것도 조점제라는 게 뭐냐면 1라운드 10마리 잡고 예를 들어서 1등이 전체 100명 중에 10마리가 1등이에요. 근데 1라운드에 10마리 잡고 2라운드, 3라운드에 점 찍었다. 그럼 1등이 안 됩니다. 1라운드에 2라운드에 3라운드에 계속 상위권을 유지해야 조점제로 상위권 등수를 들 수가 있어요. 여기 예시를 보면 1점, 2점, 3점, 4점식으로 하는데 점수가 낮은 점수부터 한대요. 낮은 합산 점수부터. 예를 들어서 1등부터 100등까지 있잖아요. 그러면 1라운드에 제일 많이 잡은 사람이 1점이에요. 그리고 제일 조금 잡은 사람은 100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라운드는 1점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1등은 꼴등은 100점 가지고 가고 2라운드에 갑자기 꼴등한 사람이 1등을 했어요. 그럼 1점을 받기 때문에 101점이 됩니다. 그리고 1등한 사람이 갑자기 꼴등을 했어요. 그럼 그 사람도 101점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1라운드 때 1등한 사람이 10마리 잡았다. 근데 2라운드에서 고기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2라운드에는 3마리 잡은 사람이 1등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 3마리 잡은 사람도 1등이기 때문에 조점제가 1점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동률인, 동타, 그러니까 마리수가 동률인 사람들끼리는 점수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이제 밀려 들어와서 점수가 같은 점수로 가져가는 거죠. 이해가 되셨으나 모르겠어요. 참 이게 어떻게 이제 경기 낚시 하신 분들은 이해를 되셨을 텐데, 조점제라는 게 말 그대로 한 라운드만 잘하시면 되는 게 아니고 골고루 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점제는 각 라운드마다 조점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이 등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정도네요. 뭐 다른 거 크게 없고 요렇게 낚시를 대회를 한다니까 공주 자연농원에 있는, 공주 자연농원은 뭐 여러 낚시터보다 경기 낚시 할 수 있게끔 최적화되어 있는 낚시터예요. 그럼 경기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되기 때문에 FTB라던가 뭐 다이아던가 뭐 마든 낚시 대회들이 거기서 한 거기 때문에 거기는 다 대부분 참석하시는 인원들은 다 아실 것 같고요. 저도 딱지공주와 신청을 했습니다. 아마 일전은 당일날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좀 힘들 거예요. 당일날 100명이 한 번에 넘으셨다 그러니까 궁금한 사항은 제 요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 판야 레저라는 이제 카페가 있어요. 판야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기 때문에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그거를 보시면 아마 거기서도 운영진 분들이 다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그러면은 낚시하는 당일 첫날이 언제죠? 5월 14일 일요일. 전 너무 다행이에요. 이게 딱지공주가 토요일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저희 때문에 설마 판야가 이렇게 일요일날 잡아주신 건 아닐 거고, 일요일날이 이제 좀 제일 한가한 날이고 확실히 토요일날 고기가 잘 안 나오잖아요. 일요일이 좀 나을 수 있잖아요. 뭐 때문에 일요일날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너무 감사합니다. 딱지공주가 토요일날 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요일마다, 그러니까 토요일마다는 저희가 낚시대회를 못 나가요. 근데 일요일날 해주셔서 우리 판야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판야 홍보대사 채널 붕어아지트가 인 만큼 열심히 연습을 하고 준비를 잘해서 한번 좋은 성적 한번 거둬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낚시대회 설명 마쳤고요. 5월 14일 날 공주 자연농원 낚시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어!